여러분, 오늘은 함수의 그래프 그리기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의 목표는, 그러니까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딱 정형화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목표에 따라서 하프의 개형을, 함수의 개형을 대략적으로 어, 파악하는 이런 이제 그리기 방법이 있고, 또 뭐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라던가 그런 것들은 극대값, 극소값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극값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제 또 함수의 그래프를 그린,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이런 이제 방법도 있, 있는 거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이제 함수의 그래프는 그리는 방법이 딱 정형화된 게 아니라 문제에 따라서 그때그때 미분을 먼저 하기도 하고, 아니면 지금 쌤이 하는 것처럼 점근선을 먼저 파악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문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우선순위를 어디다 둘 것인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먼저 점근선부터 파악하든지 미분부터 하든지 간에 어쨌든 함수의 그래프에 우리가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이제 쌤이 수업할 내용은 함수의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뭐를 이용해서 점근선을 이용해서 먼저 파악, 빠르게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이거를 얘기할 때 어, 먼저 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엘엔엑스, 이 로그 함수가 이 다항함수에 비해서 그리 빠르지 않다라는 거를 먼저 인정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한대로 갈 때도 이 엘엔엑스 같은 경우는 이게 y는 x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 x가 커지는 속도에 비하면 무한대로 가긴 가지만 정말 정말 느린 무한대. 그러니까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느린 무한대. 로그의 무한대는 정말 정말 느린 무한대예요. 그래서 그리고 어 그러면 이게 영으로 영 우극한으로 갈 때는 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어, 이건 정말 슉 빠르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않냐 라는 직관을, 쌤도 그런 직관이 있었어요. 그런 직관을 가질 수 있는데 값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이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곱분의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고 여기는 이제곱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x분의 일과 그 다음에 엘엔엑스가 이렇게 무한대로 커지는 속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처럼 다항함수, 뭐 전체적인 형태는 분수함수긴 하지만 이 x를 봤을 때 다항함수죠. 어, 얘가 커지는 속도하고 이 얘가 작아지는 속도는 얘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직관하고는 다르게 이 엘엔엑스는 무한대로 가는 속도도 느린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그 함수는 무한대로 갈 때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나 엄청 느려. 약간 이런 느낌을 가지고 어, 그래프를 그릴 때 생각을 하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다항함수랑 지수함수가 곱해진 형태부터 한번 해보면 x를 무한대로 보내면 지수, 이게 지수함수의 영향력이 훨씬 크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양끝의 모양을 결정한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다항함수는 해를 결정하는 거죠. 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자, 쌤이 일 번만 약간 절차대로 한번 풀고 나머지는 쌤이 그래프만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첫 번째 정의역부터 확인합니다. 정의역이 어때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네요. 그래서 정의역 보니까 아, x를 무한대로 한번 보내봐야 될 것 같고 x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한번 보내봐야 되겠다라는 계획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얘를 무한대로 보내면 어떻게 됩니까? 무한대분의 상수 형태가 되죠. 그러니까 쌤 얘도 무한대로 가는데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쌤이 로다지 얘기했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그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고 어, 쌤 그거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뭐 그런 사람들 있죠. 뭐 예를 들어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뭐 마이너스 x, 어, 쌤 이것도 무한대고 이것도 무한대인데 뭡니까? 어디로 갑니까? 이런 거 궁금한 사람들은 수학적으로 딱 증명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은 이런 걸 해보시면 돼요. 이 x제곱 그래프가 워낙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 x, y는 x하고 이 사이에 있는 이차 함수를 무조건 생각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일 플러스 x 더하기 x제곱 뭐 이런 함수를 생각하면 어, 이분의 일 붙여야 하나? 어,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이 x제곱이 더 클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x를 넘기면. 그랬을 때 x를 무한대로 보내면 이 우변이 무한대로 간단 말이에요. 그럼 비교 판정법에 의해서 여기도 무조건 무한대로 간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할 때마다 이렇게 계산을 통해서 확인할 수 없으니까 로다지를 쌤이 저번에 이야기한 거예요. 얘가 무조건 영향력이 더 크니까 얘의 무한대를 따라서 간다. 이런 식으로 그냥 생각을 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가까이 가는 그런 상황이고, 마이너스 무한대를 하면 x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무한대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한대인데 지수함수의 무한대니까 어, 지금 어쨌, 어쨌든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무한대로 갈 때는 영에 가까이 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영을 해로 가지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요. 그래프 다 그린 거죠. 어떻게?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되겠죠. 자, 이 번 봅시다. 이제 조금 더 속도를 내볼게요. 자, x 무한대로 보내면 어디로 갑니까? 무한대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영으로 가까이 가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앞에는 무한대로 갈 거고 얘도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로 가겠죠. 영에서는 x제곱이니까 이렇게 중근을 가질 거야. 그러니까 그래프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 다음 삼 번 보세요. 삼 번도 자, 이제 어떤 게 느껴지죠? 이 다항함수의 형태를 따라간다는 걸 알 수 있죠. 왜냐하면 이 뒤에 e의 마이너스 x제곱 무조건 양수예요. 그러니까 부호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부호를 결정하는 건 이 다항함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부터 그려도 돼요. 영하고 일에서 해를 가지는데 이렇게 이차함수처럼 가질 거예요. 그 다음에 x 무한대로 보내면 영으로 가까이 갈 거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이렇게 무한대로 가겠죠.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사 번. 이제 약간 느낌 와야 돼요. 영하고 일에서 해를 가지는데 얘는 어쨌든 플러스죠. 그죠? 그러니까 삼차함수의 부호처럼 똑같이 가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될 거고 x 무한대로 보내면 영으로 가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x제곱이 돼 있네요. 자, x 무한대로 보내면 어떻게 됩니까? 이 무한대분의 무한대 이렇게 했는데 얘를 따라가겠죠. 그죠? 영으로 가까이 가겠죠. 자, 영 해로 가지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무한대 되고 이렇게 되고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가 들어간다 쳐도 이렇게 돼서 이의 무한대 분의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건 전체적으로 영으로 가는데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래프 다 그린 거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좌우 대칭되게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죠. 좌우 대칭되는 이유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x, f 마이너스 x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에프엑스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어, 원점 대칭의 형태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 지수함수랑 이렇게 곱해진 형태의 그래프 개형을 한번 그려봤고 어, 다항함수랑 로그함수가 붙었어요. 그러면 반대로겠죠. 무한대로 갈 때는 다항함수가 이제 양 끝의 모양을 결정합니다. 로그함수가 해의 모양을 결정하겠죠. 자, 무슨 말이냐? 얘도 이제 절차대로 쌤이 한번 그려봅시다. 정의역을 먼저 생각해봐요. 정의역은 영에서 무한대니까 어, 정의역을 보니까 x가 무한대로 갈 때랑 x 영 우극한일 때랑 이렇게 점근선을 조사해야 되는군 이라고 계획을 세울 수 있고, x 무한대로 갈 때는 무한대죠. 근데 둘 중에서 어쨌든 x의, x의 무한대를 따라가겠죠. 그러니까 직선처럼, 마치 직선처럼 이렇게 커질 거고, 영으로 보내면 오, 쌤, 이건 영으로 가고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데 어떻게 됩니까? 영이 훨씬 더 강력한 거지, 그치? 그러니까 영으로 가까이 가는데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무한대로 가면은 거의 직선처럼 이런 무한대가 될 거고, 영으로 갈 때는 영인데 지금 보세요. x잖아. 그러니까 직선, 마치 직선처럼 이런 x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영, 밑에 영, 아래쪽에서 영으로 가까이 갈 거야. 그 다음에 엘엔엑스 해를 가지죠. 어디서? 일에서 해를 가지죠. 이렇게 하면 그래프 다 그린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세요. 무한대로 가면은 무한대인데 x제곱의 무한대니까 조금 더 가파르겠죠. 좀 전에 보나는. 그 다음에 일 해 가지는데 이렇게 관통하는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영으로 가까이 가는데 x제곱이니까 마치 x제곱처럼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오목볼록이 바뀌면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생기겠죠. 다음 여기도 보세요. x, y, 영, 어, 일이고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겠죠. 그 다음에 영으로 가는데 일에서 중근을 가지죠. 이런 식으로 영으로 직선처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예요. 실제로 그리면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구 번은 쉽게 생각할 수 있겠죠. 어떻게 돼요? 일에서 해를 가지는데 삼중근 가지는 것처럼 이렇게 되겠죠. 얘는 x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될까요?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인데 로그의 무한대니까 이런 식으로 엄청 느리게 커지겠죠. 그렇죠? 아까랑은 좀 다르죠. 그 다음에 일에서 해를 가지는데 중근처럼 가질 거고, 영으로 가까이 보내면 마이너스 무한대를 제곱한 거니까 무한대인데 무한대로 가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이런 거는 어떻게 될까요? 엘엔엑스를 한번 묶어 봅시다. 엘엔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지금 해가 일하고 이에서 발생하는 거 알 수 있어요. 무한대로 보내면 로그의 무한대니까 이렇게 엄청 느리게 무한대로 커질 거고, 영으로 가까이 가면 무한대로 간대요. 여기 해를 가지죠. 이런 식으로 가지겠죠.
자, 분수함수는 분모의 차수가 클 때와 분자의 차수가 클 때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일단은 십이 번, 십삼 번이 기본 형태인데 x분의 일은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양 끝의 모양이 이렇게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해 놓으면 되고요. x제곱은 조금 더 가파른 형태를 보이겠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형태는 이렇게 좌우 대칭의 형태를 이루겠죠. 그래서 양 끝의 모양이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십사 번부터 한번 보면 십사 번은 자, 이게 분자의 차수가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뭐 x분의 만약에 뭐 x제곱 플러스 일이다 이러면은 뭐 여기 이렇게 돼 있다 라고 하면은 분모를 한번 더 쓸 수 있죠. 그러면서 계수 맞추고 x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은 x 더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일 되고, 또 분모를 한번 더 적으면 일이고 상수 맞춰주면 이 이렇게 되니까 x 플러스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이. 그래서 다 이런 형태로 변형할 수 있어요. 분자의 차수가 클 때는. 자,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돼요? x가 무한대로 가면 이 x분의 일의 영향력이 엄청 작아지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y는 x처럼 마치 움직이는 거야. y는 x처럼 커지는 거예요. 근데 얘가 어쨌든 양수니까 그것보다는 조금 더 위쪽에서 이렇게 형성되겠죠. 그 다음에 영은 정의역에서 빠져야 되죠. 그렇죠? 그러면 영 우극한으로 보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영에 가까워지고 얘는 무한대니까 무한대가 되겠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영 우극한 하면 얘는 영으로 가고 얘 영 우극한 보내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영, 영 좌극한이죠. 영 좌극한. 영 좌극한 생각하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상황도 이 y는 x처럼 움직이겠죠. 근데 얘가 이제 영보다 조금 작은 값이니까 이 x, y는 x 밑에서 이런 식으로 y는 x에 가까워지는 형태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는 이 y는 x가 점근선, 그 다음에 x는 영 이렇게 두 개가 점근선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그래프 볼까요? 얘는 뭐가 점근선이 될까요? x제곱 영이 점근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 x 무한대로 가면 x제곱보다는 조금 더 높은 곳에서 형성되겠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요? x를 영으로 보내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x제곱을 따라가는데 약간 더 밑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러니까 어, 선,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여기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인데 일, 삼, 사분면에 이렇게 그래프가, 여기가 일이 양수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 쌤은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렸어요. 자, 얘도 그러면 좀 더 빠르게 그려볼까요? x 세제곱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겠죠? 영 이렇게 정의역 B, B겠죠? 그래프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대충. 맞나요? 한번 의심되는 사람은 그 점근선을 구해보시면 돼요. 자, 십칠 번은 분모의 차수가 더 크네요. 얘는 대략적으로 무한대로 x를 무한대로 보낼 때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낼 때나 생각해보면 x제곱분의 일과 비슷하겠죠. 그러니까 양 끝의 모양이 마치 x제곱분의 일처럼 생겼을 거예요. 그 다음에 영 넣으면 일 지나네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자, 십팔 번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대충 x분의 일 비슷하죠. 그러니까 양 끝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x분의 일과 비슷할 거고 영을 지나겠죠. 그래프 다 그렸죠. 그쵸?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시겠죠. 그 다음에 십구 번. 십구 번은 정의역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빼야 되고요. 근데 대략적으로는 x분의 일 비슷하겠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예요. 영 지나요. 자, 그래프 어떻게 그려질까요? 그래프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어, 선생님 이렇게 내려가는 건 왜 그런가요? 그거는 이제 극한 값을 구해보시면 돼요. 영 우극한 이렇게 이제 영 우극한으로 보낸다라고 생각해보면 분모는 이제 일에 가까워지고 분자는 이제 영에 가까워지니까 이렇게 되겠죠. 아, 마이, 지금 영 우극한이 아니네요. 네, 잘못 생각했어요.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이죠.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하면은 분모는 영에 가까워지고 분자는 음수인 상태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죠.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자, 이거는 그냥 비슷한 거죠. 그래프 생각해 보시면 일에서 점근선 가지고 그 다음에 어, 일에서 점근선 가지네요. 그죠? 그 다음에 전체적인 형태는 x분의 일 비슷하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영도 지나네요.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자, 이십일 번 마지막 그래프. 정의역에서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빠져야 되겠어요. 어, 그 다음에 영 지나고요. 양 끝의 모양은 x분의 일하고 비슷하게 움직이겠죠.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는 점근선을 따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생겼을 텐데 어, 여기 대충 한 이분의 일 대입해 볼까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대입해 보면 음수, 양수, 양수니까 음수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를 점근선을 이용해서 대략적으로 그리는 어, 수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